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10월 21일 현재 사전 선점이 끝났습니다. 지금 현재 제가 캐릭터를 만들어서 파하드 2섭 생성 제한이 안 보이는데 파하드 1섭부터 파하드 5섭까지 생성 제한이 걸렸어. 근데 중요한 건 캐릭 선점이 끝나고 한 달 뒤에 오픈이 아니라 바로 내일인 10월 22일 날 오픈을 합니다. 오픈 시간은 낮 12시. 지금 현재 치킨 이벤트도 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사전 선점을 못했더라도 파하드 2섭 들어오셔서 도건 길드에 가입만 하셔도 다 치킨 뿌린단 말이야. 몇 마리까지? 100마리. 100마리 뿌립니다. 100마리. 그래서 응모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 1번 아키텍트 도건 오픈런 단톡방 입장을 해주세요. 지금 이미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아키텍트 사전 다운로드가 끝났을 거예요. 21일 11시 아키텍트 서버 파하드 2섭 캐릭 선점이 끝나셨을 거고 10월 22일 낮 12시 오픈날 파하드 2서버의 캐릭터 생성하시면 됩니다. 오늘 방송 close 때 아키텍트 채팅창으로 외치기 랜덤 100명 추첨인데요. 정원이 안 찬다? 그러면 새로 이렇게 들어오시는 분들한테도 치킨이 나가니까요. 내일 오픈날 길드 가입까지 시간 얼마 안 걸릴 거예요. 당첨되신 분들은 본인임을 증명하는 유튜브 숲 프로필 스샷 한 장과 그리고 도건 길드 가입한 인증샷 요거 두 장만 사진 보내면 치킨이 나간다 이 말이야 여러분들. 예, 서터리머 서버인데 어떤 서터리머들이 있는지. 자, 일단 우리 팀은 알트 대장님과 도건, 카라, 진환 튜브 형님, 황지훈님, 박지친구, 박지영 친구, 예, 요렇게 이제 상대팀 랑쯔님, 동일이, 다솜님, 깽보, 재범이, 우렌님까지 여러분들 아키텍트 10월 22일 낮 12시부터 저 도건이와 함께 같이 한번 즐겨보시면서 상대들과 같이 한번 전투도 하고 재미있는 아키텍트 플레이 생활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도건 유튜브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끝!